자, 어제 일단 하던 계정으로 좀 들어갈게요. 어제 하던 계정이죠? 어제 하던 4조 계정이 들어왔고요. 고레츠카, 코나테, 루카스 바스케스, 그 다음에 데헤아 구진, 그 다음에 이제 얼토치테고 6진까지 구매를 하고 어제 이제 마무리 지었고, 예, 오늘 좀 마무리를 좀 지으러 들어왔습니다. 다 사줬다고? 어, 그래? 그러네! 야, 이거 개주님 잘 챙겨놨는데? 벨링엄이랑 레앙이랑 히바우드랑 소크라랑 카누랑 굴리트. 야, 이거 잘 살았다. 굴리트가 약간 300억 정도 비싸지긴 했는데 저거 저 가격인가? 잘 샀네. 지금 2600억이구나. 지금 개주님이 보면은 2380억에 샀거든요? 나쁘지 않게 잘 샀구나. 그 다음에 왜 이렇게 TP가 없어? 진짜 산 거야? 야, 남는 TP로는 저 힘들지 말라고 진화재료를 미리 다 사놨거든요? 야, 진짜 훌륭한 친구입니다. 예. 그래, 야, 저 뭐야, 코나테 팔진이랑 루카스 바스케스 팔진이랑 고레츠카 팔진 받으면은 이 정도는 해야지. 인정하는 부분이야. 자, 받아가지고 팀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약간 숙제를 줬는데 코인을 좀 채워놓으라 그랬어요. 왜냐면은 각성을 옮길 코인이 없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자꾸 문제가 돼가지고 코인을 채워놔라라고 했는데 코인까지 다 채워놨어. 아주 잘했어. 지금 라인업을 구성한다면은 솔직히 이거 빠지는 게 말이 안 돼. 제가 아까도 일반 모드를 잠깐 하다 왔고, 오늘 나는 직장인이다 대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굴리트 히바우드? 아, 그냥 얘네는 말이 안 되는 카드입니다. 얘네는 그냥 웬만하면은 받고 생각하면 돼요. 얘네 받고 나머지 뭐 넣을까 고민하면 되지, 굴리트랑 히바우드는 지금 빠질만한 카드는 진짜 아닌 것 같아. 히바우드 126인데도 불구하고 0tier인 거면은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안 간다고. 125야. 126도 아니야 이거. 125야. 일단은 우리 이거 좀 붙이자. 일단 히바우드 마무리 지었고, 카누랑 소크라도 운 좋으면은 마무리 지을 것 같은데? 진목공 킬까? 어차피 더 이상 진화할 게 없는데, 그죠? 얘네 둘 말고 진화할 게 없는데? 팀 구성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야, 이렇게 완벽할 수가 있나, 그죠? 8진 4개에다가 9진 하나에다가 나머지 5진에다가 이거 완벽해가지고 뭐 건들만한 게 없는데? 여기다가 그냥 진목공 킬게요. 예, 여기다가 그냥 진목공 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슛! 그렇지. 크리티컬? 아, 한 등급만 더 가지!
양심이 없냐?
예, 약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가 초급진보 쓰면 되잖아. 남는 초급진보를 여기다가 쓰면 되잖아요. 그죠? 아, 영화 반갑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졌고. 여기다 쓰지 말까? 사진에다가 쓸까? 사진에다 쓰자. 그렇지! 삼진! 설마 진화 마무리 하나?
그렇지? 야, 왜 이렇게 지나가자. 아, 근데 오지는 진복권이 없네. 아, 개쫄리네. <laughs> 재물 하나 하자고 개주님. 그러면은 내가 100% 실패하는 거를 재물로 하자. 내가 이거 눌러가지고 이거 육진 눌러가지고 성공해본 기억이 없거든? 이거를 그럼 재물하고 그 다음에 이거 터진 다음에 쟤네 둘을 가자. 자, 재물 갑니다. 그렇지. 바로 이어서 소크라 가고 바로 이어서 카누를 간다면 오케이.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아, 씨. 크리티컬 회수당했네. 아, 씨. 이거 크리티컬 한 번만 떠주면 안 되나? 크리티컬 진짜 한 번만 떠주면 안 되나? 아이씨, 못 보겠다. 아이씨. 이것만 붙이면 진짜 마무리거든요? 그러면 이거 마무리하면은 우리 개주님이 하실 거라고는 이제 히바우두 육진 보는 거밖에 없단 말이야. 소크라 공민들 톱에 쓸 만큼 좋나요? 제가 그냥 이 계정으로 한 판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팀이 왜 메타에 맞는 팀인가를 제가 이 팀으로 게임을 한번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정도 팀이잖아요? 아, 딱 지금 이 팀? 랭크에서 진짜 졸라 만나기 싫은 팀이에요. 이거 만나잖아요. 하루 종일 스쿠터만 하는데 그게 뚫린다? 내가 얘가 여기서 그 스쿠터를 칠 걸 알아. 근데도 안 막혀. 일단은 우리의 4조 성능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 기주님께서 칸토나, 누가 그 머리 깨졌다고 그 칸토나를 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칸토나가 판매가 돼가지고요 5조라는 금액이 좀 생기셨고, 그래서 원래 팀에 있던 애들을 다 정리를 한 다음에 아예 싹 갈아엎었습니다. 원래 팀에 있던 애들 중에 살아남은 애가 없죠. 네, 다 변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트라이커 자리에다가는 이제 소크라 굴리트, 아 이제는 설명하기 목이 아파요. 양발, 그 다음에 scoop turn 잘 돼, 플립 플랩, 아 이미 이걸로 얘기가 끝났고, 그 다음에 레앙과 히바우두, 얘네도 뭐 이제 설명하기에 목이 아프죠. 자, 그 다음에 미드진에다가는 벨링엄이랑 고레츠카로 배치를 시켰습니다. 이분이 이제 공격 모드도 하신다고 해가지고 완전히 5진, 6진 이런 걸로 구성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8진, 9진이 들어갈 수 있으면 그런 애들을 살리는 게 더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8진 애들을 살 수 있었으면 8진 애들을 넣는 게 맞았거든요. 근데 이 고레츠카를 4천억에 어제 진짜 은사 같은 분께서 판매를 해주셔가지고 고레츠카 8진을 배치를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제 정말 고마운 친구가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코나테랑 바스케스도 그냥 이렇게 받았다. 원래대로면은 막 5진 6진 이런 것만 들어가면서 팀을 구성해야 됐겠지만 이거를 주신 덕분에 이분이 이 개주님이 원하는 공모겸 1모덱이 완성이 됐습니다. 8진 4개에 9진 하나. 이거는 조금 그래도 가격이 비싸게 샀는데 이거 3개를 주신 분이 이거를 좀 구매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이거는 당연히 구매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데헤아 9진을 그냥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작을 당하고 있는 얼토츠 3명은 다 구매를 했습니다. 얼토츠 레앙 5진, 그 다음에 얼토츠 벨링엄 5진, 그 다음에 얼토츠 테오 6진까지. 진짜 어제 개잘 샀어 개주님. 딱 진짜 하루 차이에 5,800억에 샀는데 지금 8,800억 됐어요. 타이밍도 따랐고 운도 따랐고 돈도 따랐다. 그래서 얼토츠 테오 6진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카누를 구매를 해가지고 카누는 스트레이트로 잘 붙어줬고, 그 다음에 키퍼는 데헤아 9진을 배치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메타에 맞는 팀인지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렵게 게임을 할 필요가 없는 팀이에요. 이게 보통 정석이거든요. 이렇게 4개 가져가는 게. 제가 레인보우는 안 쓰니까 개주님이 레인보우는 연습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만 켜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아! 야, 이거를 바로 안 차? 벨링엄도 신규뽕이 빠졌나? 아우, 야, 카누 진짜 졸라 정신머리 바짝 박혀있는 거 봐. 아니, 나 저런 것도 너무 좋아. 보통 저런 경우에 센터백이 끊어놓고 공 못 갖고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아 진짜 깔끔하게 가져오는 거 봐요. 자, 날먹 반드시 가야지. <laughs>
골입니다. 골이 들어갔어요.
날먹 플레이 반드시 해야지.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아, 잘못했다. 오케이. 게임 대충 해야지. 스쿱턴 두 번 치고 그냥 대충 차야지. <laughs> 그냥 대충 요새 게임이 이래요. 그냥 키 큰 애들 공 잡고 키 크고 부드러운 애들 공 잡고 scoop turn 난사하다 보면 한 번은 뚫려. 이런 식으로. 다른 개인기 안 쓰겠습니다. scoop turn만 누르면서 게임할게요. 반드시 해야지. <laughs> 반드시 해야지. <laughs>
이렇게 바로 골이 터졌습니다.
Scoop turn nerf합시다. 내가 봤을 때는 scoop turn nerf하는 게 맞아요. 이게 뭐야. 그냥 개인기 하루 종일 scoop turn만 누르다 보면은 한 번씩 기회가 오는 게. <laughs> 제가 얘기했습니다. 다른 개인기 안 써요. 이것만 쓴다 그랬어요.
까비! 그러니까 다른 개인기를 쓸 이유가 없어. 레인보우 정도? 레인보우랑 플립플랩 정도는 뭐 섞어주면 좋은데 그거를 아직 섞을 정도의 딸깍러가 아니라면 그냥 이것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히바우두가 열렸다고? 쭉 가고, 레앙이가 열렸다고? 이번에 리트가 열렸다고? <laughs>
들어갑니다.
상대 풀백이 비어있다고? 혼자라고? 혼자 남았구나. <laughs> 혼자 남았니? 너 혼자야? 혹시 너네 혼자니?
경기를 끝내는 슬기골을 장면.
<laughs> 여러분 지금 팀은 이런 식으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예. 게임 왜 어렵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쟤네들 주고 그냥 대충 스쿠터들로다가 뚫으면 돼요. 다른 개인기 섞을 필요도 솔직히 없어요. 그냥 아직까지 개인기에 대해서 뭐 100% 활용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스쿠터만 쓰고 게임하셔도 문제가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